Then
Then his cell phone rang. "Hello?" he answered.
이렇게 갔죠. 자, 그래서 요거 보면 then his cell phone, 그러니까 phone이랑 이거랑 많이 쓰는, 붙여 쓰는 단어인 거예요. Phone rang, phone rings 이렇게, 그쵸? 그러면 요렇게 많이 쓰는구나라고 보고 이렇게 해놓는 것도 좋은 일이죠. 우리도 그렇게 쓰자. 전화가 왔다, 전화가 울렸다, 전화벨 울렸다, 그냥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뭐 초인종 뭐 이렇게 울렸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것처럼 그럴 때 ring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외국 아이들 만화책 보면 전화기 울리면 거기 옆에다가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림책에. 아니면 이렇게 우리는 여기다가 뭐 요런, 요런 식으로 써 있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경험하고 넘어가시고. Then his cell phone rang. 그러다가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Phone rang. Then his cell phone rang. 이렇게 되는 거죠. 받았습니다. Hello? 라고 he answered. 그래서 이 answer가 또 언제 또 쓰나요? 이럴 때도 쓰죠. 그렇죠? 이렇게도 쓰는 거죠. 자, 뒤에는 이제 전화통화 내용인데,
"Good afternoon," a woman said.
음.
"I'm calling from Bell South Phone Company.
뭐 이것도 그냥 알아두시면 괜찮죠? I'm calling from Bell South Phone Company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러면 아, calling from 그러면 여기서 전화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저희는 여긴데 여기로부터 제가 전화드리는 겁니다. I'm calling from. 이것도 많이 씁니다. I'm calling from. 기억해 두시고 한번 써보세요. 예전에 그런 거 있었죠. 어, I'm 어, 음, 여기 과자 과자. 똑같죠, 이것도. National Cookie Company에서 전화드렸습니다. I'm calling from National Cookie Company. 이렇게 되는 거죠. I'm calling from National Cookie Company. Calling from the. I'm calling from the National Cookie Company. 그러면 여기서 전화드리는 똑같죠. I'm calling from Bell South Phone Company. 여기서 전화를 드리는 겁니다. I'm calling from 한형민어학원. 이렇게 똑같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게 입에 좀 좋은 거. Call from. I'm calling from. I'm calling from. 자, 뒤에 뭐라고 하나요?
You have no minutes left on your cell phone."
그렇죠. 아까 나왔던 거 또 나왔죠. You have no minutes left. 어디요? On your cell phone. 그러니까 뒤에 당연히 뭘 물어봤을까요? 충전하시겠어요? 이런 거 나왔겠죠. 요, 요 전화가 살렸다. 그래서 saved by the bell. 이렇게 되는 겁니다. Saved by the bell.
웃긴 상황인데.
Would you like to buy more minutes?
그죠? Would you like to buy more minutes? 좀 더 사시겠어요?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Yes! Leonardo shouted into the phone.
요건 암기 문장 넣어볼까요? 자, yes 이런 걸 떠나서 라고 리오나르도가 shouted into the phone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도 talk on the phone 이런 거 한번 예전에 보셨었죠. 그쵸? Shouted into the phone 그럼 요 상황이랑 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화나거나 막 뭐라고 막 흥분해가지고 전화기에다 대고 외쳤습니다. Shouted into the phone. 아, 그럼 아 그렇지. Shouted 돼서 이게 폰 안으로 쏙 들어갔구나. Yes! 라고 Leonardo shouted into the phone. 요런 게 참 되게 쉬운 말들인데 툭 쓰기 힘들거든요. 요런 거 기억해 두시면 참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자, yes! 라고 Leonardo shouted into the phone. 전화기에다 대고 외쳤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참 괜찮은데 암기 문장입니다.
Please help me. I'm lost in a snowstorm on Nevado del Ruiz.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암기 문장 한번 넣어보죠. Please help me. I'm lost on I'm lost in a in a snowstorm. Snowstorm on Nevado del del Ruiz. 이렇게 됐죠. Lost in a cell phone. I'm lost. 그러면 이거 자체가 뭔가 I'm lost. 길을 잃었습니다. I'm lost. I'm lost. I'm lost in a self. I, I'm lost in a snowstorm on Nevado del Ruiz. 요 산에서 눈보라 중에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된 거. 이거 암기 문장 넣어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I'm lost, 뭐 get lost 이런 식으로 쓰고 드라마 중에도 예전에 있었죠. 김윤진 씨 나왔던 거. 그것도 we are lost, 뭐 we were lost 이렇게 되면 그런 모양으로 쓴단 말이죠. 자, 그런 이건 연습 문제 있는데 연습 문제 한번 해보시죠. 자, 일 번 한번 볼까요? 나는 절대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어떻게 쓰면 될까요? I never get lost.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get lost예요. 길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get lost 하는 거죠. lost 하게 되지 않아. 그죠? 뭐 이런 거죠. 길을 잃지 않으실 거예요. You will never get lost. 이렇게 되죠? 이런 게 있으면, 이거 있으면 길을 잃을 일은 없으실 겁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그냥 이거는 연습 차원에서 만든 거예요. Get lost. Get lost. I'm lost. 이런 거니까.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너 잃어버린 줄 알았어.
We thought, I thought, 그죠? We thought I, we thought we lost you. 그, 그죠? Lost가 lose, lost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Lose, lost 이렇게. We thought we lost you. 널 잃어버린 줄 알았어. 자, 이래서 그런 줄 알았다고 할 때도 we thought, I thought. 그래서 알았다고 해서 알, 그걸 안 게 아니라 그런 줄 알았잖아. 이런 건데, 자, 요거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이게 지금 형용사로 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Lost, lost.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쓰면
Lose, lose.
이게 동사잖아요. 그쵸? 이 동사의 과거형이 뭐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렇게 형용사로 써도 이렇게 쓰지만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고 어떻게 보면 상황 이게 좀 의미가 비슷하게 그냥 이렇게 쓰는 거란 얘기죠. 그래서 I th- we thought we lost you. 그럼 이제 I get lost, I'm lost. 그럼 누가 나를 잃어버리게 되어서 누가 나는 이제 잃어버리게 된 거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예전에 한번 했었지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쓰는 모양을 많이 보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아, 동사로 쓰면 이렇게 되고 그것이 이제 그런 어떤 느낌으로 남아서 그냥 I'm lost 이렇게 되면 누가 날 잃어버려가지고 나는 그냥 잃어버린 채가 되어 그냥 그런 식으로 쓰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말하고는 좀 상황이 좀 다르죠. 어쨌거나 쓰는 모양은 이렇게 쓰더라. 그럼 그거 알아놓으시면 괜찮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I'm lost in a snowstorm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내가 누굴 잃어버릴 수도 있죠. We thought we lost you. I thought I, I로 외워가지고 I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입에 붙네 자꾸. I thought I lost you. 야, 너 잃어버린 줄 알았잖아. 그냥 이렇게 쓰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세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자, 그녀를 전 남친에게 빼앗겼다. 그래서 좀 화나죠? 제, 제 전 남친은 아니겠죠, 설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이, 잃어버린, <laughs> 이, 이 뺏긴 사람도 남자고, 여자분을 이 여자분의 전 남친에게 뺏겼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I lost her to her ex. 됐다. Ex-boyfriend 괜찮죠? Ex 괜찮죠? 그렇죠? I lost her to her ex. 이렇게 쓰면, 그렇죠? 그래서 lost her to 이렇게 쓰는 모양도 한번 보시라고 연습 문제 넣은 거예요.
그녀를 잃었는데 누구에게 잃었어요? 요 사람에게로 잃었다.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 남친한테 마음이 빽 해서 다시 간 거죠? 이런 일이 있나? 전 남친이 갑자기 뭐 이렇게 성공을 했나 보죠. 어디 뭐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거나 이렇게 뭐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lost의 모양을 한번 보시라. 그래서 형용사처럼 이렇게 쓰면 I'm lost. 그렇죠? We are lost. Get lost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고 누굴 잃어버린다 동작으로 그냥 쓰고 과거형 가도 그냥 이렇게 lost 이렇게 쓰고 I thought I lost you 이렇게 쓰기도 하고 I, I lost her to her ex, 뭐 to her ex-boyfriend 이런 그렇게 다, 다 써보죠. 이렇게 그러면 요런 사람에게 이제 이 여자를 잃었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lost, lose의 모양을 한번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뭐 형용사를 쓰면 lost가 그렇게 되긴 하지만 그러니까 영어는 이런 면에 있어서 좀 요런 이렇게 이게 형용사가 되거나 이렇게 뭐 동사가 돼서 과거형이 되거나 이게 좀 이렇게 엮여가는 게 좀 이렇게 좀 가끔씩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본 거예요. 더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부작용 더 헷갈릴 수도 있음. 됐죠? 자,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I'm lost in a snowstorm. 어디서요? On Nevado del Ruiz. 요 산에서 눈보라 중에 제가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였네요. 요건 암기 문장 넣어보죠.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이렇게 암기 문장 한번 넣어볼게요.
Please help me. I'm lost in a snowstorm on Nevado del Ruiz.
그렇죠?
Excuse me, the woman said. I don't understand.
그렇죠? Excuse me. 아, 그러고 I don't understand. 무슨 말씀이신지.
Do you want to buy more minutes?
여자분 너무 박하다, 그렇죠? Do you want to buy more minutes? 더 사실 건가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은 빨리 전화하고 또 다른 사람한테 전화해야 되니까요. 그랬더니
Yes, but not now, Leonardo said.
그렇죠? Yes, but not now. 근데 좀 있다가, 좀 있다가, 좀 있다가.
I need help. I'm lost on a mountain.
그렇죠? I need help. I'm lost on a mountain. I'm lost on a mountain. 희한하게 또 그래서 on a mountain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On Nevado del Ruiz. I'm going to die on this mountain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것도 그냥 이렇게 입에 붙이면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I'm lost on a mountain. 길에 산에서 길을 잃었단 말이지. 자, 뒤에 뭐라고 나오나요? 그래서
I need help.
음.
I'm lost on a mountain.
있죠?
Stay where you are, the woman said. I'll send for help.
이건 암기문장 넣어볼까요? 자, 이건 여자분이 한 말에 중간에 이런 게 들어갔을 뿐입니다. Stay where you are 라고 the woman said. 뒤에 뭐라고 나오나요? I'll send for help.
Send for help도 이렇게 많이 쓰는 게 그냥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Send for help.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 사람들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요청할 send for help. 이것도 많이 쓰는 말인데 앞부분도 괜찮았죠. Stay where you are. 이거 지난번에 한번 있었죠. Stay where you are. 있던 곳에 그대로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Don't move. 어. Stay where you are. 이건 괜찮거든요. Stay put 이렇게 쓰는 것도 한번 있다고 했었는데 이거 제가 그래서 예전에 영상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반지의 제왕, 뭐 오크 대장이 막 stay where you are. 너 있던 데 그대로 있어라. 그냥 영어로는요? Stay where you are. Stay where you are. 고급지잖아요, 이럴 때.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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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라고 얘기하고 나서 I'll send for help. 이렇게 중간에 뭐 들어간 겁니다. 뭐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음, 예전에 뭐 이런 표현도 한번 나왔어요. Help is on the way. 네, 지금 도와드리러 갑니다. 도움의 요, 손길이 지금 길 위에 붙어 있습니다. 제 지금 도와드리러 갑니다. 뭐 help is on the way. Help is on the way. 뭐 이렇게. 그때는 어디 전화를 했었냐면 구일일. 구일일 했더니 이 전화 받은 분이 Okay, help is on the way. 네, 이제 도움, 도움의 요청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I'll send for help 이런 것도 나왔네. 암기 문제 한번 넣어보죠.
Late that night, a rescue team arrived and helped Leonardo down the mountain.
이거 좋은 거 나왔네요. 이거 꼭 외워보세요. 쪽지 시험 꼭 내야지. 자, late that night, a rescue team 이 arrived and helped Leonardo down, 그죠? Leonardo down the mountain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런 겁니다. 뭐 continue down the mountain, 계속해서 산을 내려갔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자, 여기 late that night 이것도 덩어리 표현이죠. 그렇죠? 그날 밤 좀 늦게, 뭐 later that night 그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날 밤 좀 시간이 지나서 late that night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죠. 그날 밤 좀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Late that night, a rescue team arrived and 그리고 뭐 했어요? Help Leonardo down the mountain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런 것도 한번 있다고 했었죠. So far까지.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을 도와줘서 산을 내려갔습니다. 산을 내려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Help Leonardo down the mountain. Help Leonardo down the mountain. 요건 한번 같이 읽어보고 갈게요. 언제요? Late that night. 그날 밤 좀 늦게. A rescue team arrived and helped Leonardo down the mountain. 이렇게 씁니다. Help him to the car. 그럼 차까지 이렇게 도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뭐 이런 식이거든요. 이거 괜찮네요. 암기 문자 꼭 한번 넣어보시죠. 여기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강추. 여기 부분 진짜 좋습니다.